만나면 별로라고.
맞아 맞아.
올라와, 유나 가까이 와 소리가 덜 들어간다고. <laughs> 왜 왜 왜 왜 안 움직여? 왜 안 움직여? Nice.
Good pass다.
Nice 패스.
아, 이거 못 찍었네.
교통사고 날 뻔했는데 다행이다. 두 점 차! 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재밌는 게임이 되겠어.
동혁이 형 받아줘. Good shot.
길다. 와.
동혁이 형 나이스.
야, 이게 되, 되는 날이라
아니, 오늘 길, 되는 날이라서 길다 생각하면은 막 백보드 맞고 들어가.
백보드 짧으면 통통하고 들어가고.
어, 아니, 왜 이래, 오늘?
그럼
삼 점. 아이고, 씨.
또 리바운드 이런 것도 다
안돼 안돼 안돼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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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이게 되는 날은 또 더 열심히 뛰고 이러니까 자신감도 생기고.
나이스. 아, 밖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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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.
잘 죽였어, 잘 죽였어, 잘 죽였어. 와.
밖으로.
링, 링만 맞아도 잘했다.
동혁이 형 죽여.
누굴 죽여?
Good shot!
엄청난 tip-in이었어.
받아줘 받아줘. 반대쪽. 종혁이 형 반대쪽 사이드, 반대쪽 사이드.
누구 전화 이렇게 시끄러워? 한 명, 아니, 세 명.
정환이 형 밖으로 나와요. 밖으로 나와요.
Nice! 시간, 시간!
시간 리셋됐어.
아니, 시간이 왜 리셋이래?
송이 그런 거 몰라. 큰일이다. 송이가 제일 걱정인데? 중요한 사쿼터에.
슛!
아, 슛.
백코트 백코트.
아, 백코트 빠르다.
<laughs> 와.
이게, 어.
이런 게 튀어나와줘야 되는데 다 들어가니까 이게.
그러니까. 야, 농구 야투가 터지는 날은 쉽지 않아.
아유, 답이 없어.
Good shot!
어, 이건 파울성인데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! 알람이야, 전화야. 이 정도면은 전화 아니야? 아니, 알,
알람 아니야?
열면 알람이야?
오, 레너드?
전화가 이렇게
레너드 샷?
아.
와, 이게 또 패스가 더 연결되네. 아마추어에서 사 쿼터 십 점 차를 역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야.
빡세지. 이게 들어가주면 좋은데.
어?
아무것도 아니야.
파울이 아니면 이쪽이지.
어.
이런 걸 빨리빨리 콜 안 해주면 또 항의한다고.
빨리빨리 불어줘야지.
와. 씨, 멋져. 오.
어, 전화 오, 오지게 오는데?
아, 카메라 화질 진짜 좋다. 스크린 받고 저게 오늘 안 들어가네 잘. 아, 아, 이런 거 아쉽다. 방금도
명확한 스틸인데. 어?
방금도 완전한 스틸인데.
액션. 액션 스틸. 아, 아이고! 나이스.
오, 오, 이거는 수비가 너무 좋았다.
밀었어, 밀었어!
아니, 공격이 너무 좋았다.
칠십 점 찍어. 정환이 형.
아, 찬이 형 스크린.
밖에 밖에 밖에. 와우.
들어가면 모른다.
들어갔다. 아이고, 씨. 진짜 우삼도 빵개인데?
아유, 죄송해요. 못 찍었습니다. 기찬이 형 죄송해요. 아, 이거 집중했어. 집중해야 돼, 집중해야 돼.
반대쪽. 사이드.
어이구. 난 good D라고 생각해. 이거 다 불면 수비 못해.
네.
반대쪽 사이드 봐요. 정환이 형 거기 가만히 있어. 거기 거기 가만히 있지.
이렇게 배로 먹는, 가슴으로 먹는 수비 인정해줘야지.
거기 좁아. 할 수 있는 거 없어.
와, 종혁이 형이 칠 득점이냐?
아, 종혁이 형 날이다.
그러니까 지금? 풀어주네. 아. 기성이 형이 못 풀어주고.
근데 이기는 좀 아니면은 기성이 형 이거 좀 그래. 아예 초반에 앞서 나가지 않으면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오늘은 추, 추종혁이네, 추종혁.
음. 어마무시한데 오늘 좀. 아.
어. 정환이 형 돌봐줘.
사이드 사이드.
아씨. 이런 것도 자신감 있으니까 안 들어가도 아깝게 안 들어가.
어차피 이기고 있으니까 사이드 저런 거는.
아, 종혁이 형 이거 고수비 일부 시간 다 쓰고.
좋아, 태혁이 좋아. 잘 죽였어.
어이구.
나이스, 나이스 패스. 아, 찬이 형 나이스 패스. 기성이 형 전화 두 번.
잘 끊었다. 정한이 형. 의도적이었어.
나이스.
아이고.
하하하. 아, 저걸 놓쳐줘야 되는데. 중모 형이랑 동수 형 플레이인데. 나이스. 역시 이거 파울 안 하는 게 최고지 지금은. 줄 거 주고. 굳이 파울에서 한 점씩 줄 필요 없으니까.
승도 형 두 방이면 따라잡는 거 아니야? 그치? 승도 형 믿고, 승도 형은 노려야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칠십 점 찍어.
송도 형을 줘야 되는데 이거 지금 사실.
칠십 점 찍어.
이렇게 써도 빨리면 뚜껑 먹는 거지. 어우, 스킵 두 번, 세 번.
와우, 멀리 멀리 가네.
한 번 더. 아, 이거 크다. 이거 진짜 크. 어이구. 이런 것도 공이 다 가.
그러니까 이게 원래 안 가야지 이게 역전하는 소리 나오는데.
들어가고 이런 것도.
승도 형, 승도 형 쏴야 돼요, 승도 형이.
땡겨야지 빨리. 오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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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 아!
아!
야, 이게 진짜 아깝다.
이거 들어갔으면 몰랐다.
얘다 혹시 들어가면서 파울 딱 불리면 그냥 파울 치는 것도 나쁘지 않지.
아,
한두 개.
동혁이 형 더 올라와줘요. 더 올라와줘요.
아,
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
배놈 이승은 좀 근데
와우.
어, 뭐야, 못 봤어.
십 점 좀 멋있으니까.
수저조 역전인데? 땡겨. 아, 아, 아이고 씨. 별거 없었어.
아무것도 없어.
야, 여기 보세요. 사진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사진 사진 사진.